이제 울산 MBC에 입사한 지 사령장 받은 지 일주일 하고도 이제 이틀 된 그야말로 새내기 우리 아나운서 올시다. 박성은 양입니다. 박수 좀 쳐라. 왜 안 치냐? 다시.
와.
예.
안녕하세요. 2019 울산MBC 신입 아나운서 박성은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예, 2019입니다.
네, 2010.
우리 식구가 됐단 얘기야.
네, 19가 됐죠.
울산 MBC 식구가 됐습니다.
맞습니다.
혹시 성은 씨 발품식객 봤어요?
네. 네, 봤습니다. 그리고 막 되게 발품 팔면서 다니는 거잖아요.
예.
되게 신선하고.
그렇지, 내가 신선하지. 신선하고 놀던 사람인데 내가 신선하지 않겠니? 어? 지, 어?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아!
여기는 차 안입니다.
네, 여긴 차 안입니다.
예.
네, 달리기 달리고 있는 차 안입니다.
예. 자, 지금 앞에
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오셨습니까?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예.
예, 예. 아이고, 예.
아이고, 우리 사장님이 인상이 참 좋으시네.
예, 반갑습니다. 예, 잘 왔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예, 예, 예.
예.
자, 맞절. <laughs> 맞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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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 민물 매운탕을 드시게 되면은 아마 그 어르신 노령분이라도 이 소화가 잘 됩니다. 내려갈 때는 문 밖만 내려가도 뭐 소화가 잘 돼요.
아, 예, 예. 아, 그래요?
트름하신 분 한 번도 못 봤습니다.
그래.
저는 그만큼 소화가 잘 됩니다.
그러면, 아니, 문지방 넘어가다가 소화 다 되면 다시 들어가서 또 먹고 나와야 되는데, 그럼?
그렇죠. <laughs> 그래, 그 다음날 또 오십니다.
아, 아.
예.
야. 예. 근데 이 정도 크기는 그냥 내장채 먹어도 돼요.
예. 근데 이게 먹게 돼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안에 좀 내장이기 때문에 좀 하면 섭니다.
예, 예.
서니까 일일이 하나씩 그
아, 예, 예.
쓰다.
내장을
그냥 씁시다, 그럼. 뭐, 계약서를.
어떻게 쓸까요?
아, 쓰자며.
<laughs>
쓴다며. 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 후야, 야. 들어가세요. 아, 이거 참.
그 메기도 저희들이 이제 그 일일이 하나씩 삶아가지고 뼈를 다 발라내가지고, 예.
아, 볼가낸다. 뼈를 발라,
뼈를 다 발라내고, 예, 예, 예.
예.
경상도 다 발라내가지고 그거를 다시요 매운탕 그 하는 거 올리죠.
볼가낸다. <laughs> 아, 아.
근데 지금 여기 살아있어야 되겠나?
아, 이건 조금, 예.
살아있어도 잡으셔야 돼.
응.
원래 이거 조금
<laughs>
아, 나 이런 거,
이렇게.
어떡해.
있잖아. 이렇게 딱 잡으라고. 딱 잡아가지고, 여기를 턱, 쭉, 응?
오, 어, 오.
뭐 칼 갈 거 없어. 그냥 손 쭉. 탁.
아이고, 잘하시는데 무숙하게.
<laughs> 이게 나 매운탕집 할까?
사장님.
그 옆에서.
네.
우와, 미안해.
보자.
우와, 미안해.
딱 찜해서 아까 내가 나의 손을 거친 녀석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하나 딱 찜하면 와, 맞아. 아까 나의 손을 거쳐간 그 아이네. 그 미안하다고 그랬거든. 먹어봐봐. 이건 그 먹을 때 있잖아, 그지? 이렇게 잡았어도 좀 불편하지만 머리부터 <laughs> 먹어줘야 돼. 뼈 바르면 안 돼, 그냥. 그래.
음,
살이 겁나 부드러우면서 이 프로는 말이다.
진짜 맛있다.
그냥 이거 진짜 맛있어요 라고만 하면 안 돼. 왜 어떻게 맛있다? 그걸 표현을 해줘야지, 이 사람아. 봐봐라. 음식은 그렇게 먹으면 맛대가리가 없어 보여요.
<gasps>
이 미나리의 신선함이 그대로 여기는 딱 묻어난다. 이게 이 고기 자체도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나는데 문제는 이 양념이 난 그냥 볼 때 아, 이게 좀 맵지 않을까라고 미리 생각을 했었는데 어때? 별로 맵지 않지.
안 매워요.
맵지도 않으면서 아주 약간 달면서 새콤한 맛도 조금 양념에 나면서 그렇다고 양념 맛이 강하질 않아요.
달콤한.
근데 고기 맛이 그대로 살아있고 이렇게 표현을 하란 말이야.
네, 역시.
이 매운탕이 내용물이 뭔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궁금하지 않아?
네, 궁금해요.
그지? 그러면 이제 경상도 말로 하면 디비 봐야 되거든.
아, 디비.
디비 봐야 돼. 한번 싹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?
아,
이야, 이 메기. 응?
와.
아까 그 뼈를 다 볼가냈다고 그러더만 진짜 뼈가 없네. 그지?
네, 하나도 없어.
이게 메기살이네.
와,
이게 무슨 파지?
대파.
그래. 그 지금 경상도 말로 또 대파하고 있거든.
아, 대파다. 아, 대비, 아, 네.
대핀다고.
음.
대파가지고.
대파 따가 또 식잖아. 그럼 또 뭐라 그러는지 알아? 응?
다시 대파.
아니, 끼리 주세요.
아, 끓여달라고?
아주머니 이거 좀 끼리 주세요.
아, 네.
그 다음에 이제 좀 또 식었어. 그걸 조금 따뜻하게 먹고 싶다. 그럴 때 또 뭐라 그러는지 알아?
대비?
아니, 사장님 이거 좀 따사 주세요.
디비?
네. <laughs> 지금은 이제 끼리고 있거든.
네.
끼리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산초 이게 그 경상도 분들이 좋아하지만 요즘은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들 먹더라고요.
네.
이게 그 향신료 중에서도 특히 경상도에서 많이 좋아하는. 요걸 넣으면 어떤 맛이 나냐면 좀 이 그 좀 뭐라 그럴까, 좀 조금 신선한 듯 하면서도 약간 그 이 고기의 어떤 비린내 그런 걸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.
잡아주고.
밥을, 야, 이게 그 뭐 약밥일세, 약밥. 응? 이거 진한 느낌이 들지 않아? 그지? 응.
저는 밥을.
이 메기에 이 그 진함이 그대로 국물에 쫙 우러났어. 근데 뭐 느끼함이 없어요. 느끼함이 없다고 해서 느낌이 없다는 건 아니거든. 이 맛있는 그 느낌이 싹 와. 근데 왜 이런 거 생선 먹으면 저게 분명히 뭐 저 고기 잡냄새도 나고 뭐 그럴 텐데 했는데, 아, 이거 아닙니다. 예. 자, 메기 한 점 들어갑니다.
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.
그지?
네.
이 메기가 이게 그 왜 보통 이제 이 잔가시가 있지 싶어가지고 걱정하는 분들인데 그 아까 한 덩어리 그냥 먹었는데도 잔가시가 없어.
저도.
뼈를 진짜 잘 골라냈어. 아까 사장님이 막 이 온몸의 에너지가 막 싹 올라오는 듯한. 그러니까 땀도 막 이렇게 나면서 제가 그 갑니다. 이걸 좀 뒤에 좀 묶어주세요.
제가 해드릴까요? <laughs>
예, 예. 메기라는 이 생선이 진짜 힘이 넘치는 생선이거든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물에서 건져서 밖에 놔둬도 얘는 내 기억에 그냥 냅둬도 12시간은 살아있어. 아, 이 사람이 말을 안 믿어.
예, 메기는 생명이 길기 때문에 그 여름이나 겨울이라도 항상 나누면 12시간 지속이 됩니다.
진짜요?
예.
아, 나 이거 만져봐, 만져봐.
단단해. 진짜 단단해. <laughs>
넘친다, 넘쳐. 막, 어? 넘친다. <laughs> 이럴 때 이제 마님을 찾아야 되는데 마님.
와, 다 해주신다.